음, 음, 어렸을 때도 잘생겼고. 음, 태교를 해야 했어. 내가 너무 태교를 안 했어. 잘생긴 걸 봐야지 잘생긴 얼굴이 될 텐데. 내가 우리 남편 얼굴만 너무 봐가지고 이거 컨트롤 V가 돼버렸어.
저랑 팀 꾸리셔서 미션 진행하실 때 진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, 꽃향기. 꿀향기 나.
꿀?
응, 맡아봐. 원래 꿀향기 나는.
어, 진짜네. 꿀향 나네.
응,
이거 벌 오겠는데.
꿀향기 나는.
이거 꽃 이름 뭡니까?
알리썸.
모를 줄 알았는데.
응. 응. 네.
몸무게는 잘 재고 있어요?
그리고 몸무게를 제가. 네.
아, 이거
이건 비밀이니까 저리 가세요. 네? 거짓말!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? 육십팔이 됐다고요? 좀 뻥 아닙니까? 헉, 어떡해. 너무 많이 쪘다. 초코 케이크는 안 먹어야겠다.
잘 자요.
응?
잘 자요. 나 찍는 거 알았어요?
응.
어떻게 움직였지? 꿈 꿨어요.
애기 낳는 꿈 꿨어요.
어디서?
그게 문제가 아니고 자다가 치면 가니까 보이네.
미안합니다.
아구 아파.
그래도 꿈은 생생하잖아요. 중간에 깨워줘서. 그래서 무슨 꿈?
애기 막 낳는다고 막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
처음부터 얘기해줘요. 처음부터.
기억 잘 안 나요, 처음에는.
그래서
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애기 막 어찌어찌 애기를 기억 잘 안 나, 낳았어요.
네. 음.
그러고서는 그러고서는 어 근데 멀쩡했어요. 안 아팠어.
음.
진짜 낳은 거 아니니까. <laughs> 근데 막 엄마도 있고 이모들도 있고 막 그랬어. 근데 남편이 없었어요. 나중에 왔어요.
음.
그래가지고 병실에서 저희랑 막 사진 찍고 그랬는데 애가 태어나자마자 손척하랑 막, 막 뿌이 그러면서 막 애가 막
부이요?
어, 어, 애기가 안 나, 나랑 사진 찍을 때는 분명히 신생아처럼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막 애 걸어다니고 막 손초코랑 같이 막 뛰어다니고 놀러, 놀러 다니고 막 그랬어요.
애기가? 태어나자마자? 네. 진화의 돌입니까, 제가?
어, 그래가지고 어, 뭐, 왜? 그러면서 막 애가 말도 하고 막 그랬어요.
무슨 말?
어, 제대로 뭐, 아, 말하는 것 같았어. 뭐라고 했는지, 뭐, 아무튼 그랬어.
예뻤어요?
얼굴, 어, 근데 머리가 없었어. 앞쪽에 머리는 예쁘게 있었는데 뒤쪽에 머리가 없었어. 있긴 있었는데.
특징 없습니까? 끝이에요?
근데
뭐랄까요?
왜 자꾸 임시완이 나오지?
임시완이 왜 나옵니까, 꿈에?
몰라요. 뭐 어찌됐든 보고 안 김시환.
너 그거 다 거짓말이지.
나,
송중기, 임시완, 손용석. 공통점이 없잖아.
네? 왜 공통점이 없어요?
공통점이 없잖아.
응?
네?
볼까요?
불쌍한 쪼꼬씨.
뭐 자꾸 불쌍하답니까, 오늘?
에이구.
부인한테 예쁨 받아야 되는데 임신한 송중기한테 밀리고.
밀리다니. 아,
저희가 발로 차잖아요. 엄마 그러면 안 돼요. 그러잖아요. 네?
입덧 크요. 나도 모르는 사이 꿈에 나타난 걸. 허!
내가 꿈에 여자 연예인 나왔어 그러면은 내 열리는 거 아닙니까?
나왔다.
네?
응.
좀 잘 잤는데 갑자기 나왔죠, 보니까.
너는 두고 봐.
항상 같아야 합니다. 순서는 바꾸지 않게 주의하십시오. 생략을
좀만 더 수면 루틴이 필요하지 않나요?
이야기를 하거나 책을 읽어줄 때는 아기가 겁나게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
빨리 공부해야죠.
무서운 거 자꾸 들려주면 잠 더 쉽게 깹니다. 그리고 좀 큰 아이 같은 경우는 수면 루틴을 할 때 아이가 핑계 삼을 만한 것은 미리 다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소변.
안 된다. 너무 아픈데요.
이런 걸 다 남겨놔야 저희가 아, 우리 엄마가 이만큼 날 힘들게 낳았구나 기억하죠.
여기 지금 너무 아파요, 여기. 아이죠. 뼈가 아파요, 뼈가.
차면 좋은데 왜 못하게 해요? 네?
아, 너무 많이 움직여요.
난 신기해서 좋은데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네?
근데 지금 그냥 만져도 다 만져져요.
아니, 저희랑 교감하고 싶다고요.
여기 보세요.
저희 깼을 때. 한 번 더 불러도 돼요, 노래? 막 움직이네.
응. 야.
왜 이래? 이런 거 처음 보는데요?
아니야, 맨날 이렇게 근데 지금 이런, 이 상태로 계속 꿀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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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 하고 있는데 노래까지 부르면 내 배 지금 찢깁니다.
한번 해보고 싶은데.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롤롤롤롤 차차 쪼이도 차차.
아, 아, 아. 여기 근데 보세요, 여기 밑에.
어디?
여기.
아빠도 차차 랄랄랄랄라 차차 기기리기 차차라차차차 사랑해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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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빠도 사랑해요.
할머니도 예, 할아버지도 예. 어, 안 움직이는데요?
아,
저희도 차차, 아빠도 차차, 랄랄랄랄라 차차. 네.
이거 찍는다고요? 지금 나 지금 입 지금 막 일어났는데.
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요?
응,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.
원래 여덟 시에도 못 일어나는 사람이 어떻게 다섯 시에 일어났지?
몰라, 그냥 눈이 떠졌어요. 그리고 다시 눈 감으면 잠 오겠지 그러면서 다시 누웠는데 잠이 안 오는 거야.
응.
뒤적 뒤척 뒤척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. 막 위액이 나오는 것 같아.
응.
속이 막 쓰려.
응.
그래서 저 쿠키 하나 먹었거든요.
응.
그랬는데 먹었더니 배가 더 고파. 위액이 막 점점 나오나 봐. 그래서 하나 더 먹었어.
두 개 먹었어요? <laughs> 하나 먹었다며.
두 개 먹었어. 막 저 밖에 나가서 테라스에 식물도 구경하고 레몬나무도 잘 있는지 한번 보고
엄마가 변해갑니다.
그러다가 일곱 시쯤에
응? 이것도 없네?
그거 먹었는데요.
이거 쿠키, 쿠키.
아,
알겠습니다. 일단 씻고 준비하세요, 이제.
네. 어,
가만히 있어.
응.
어떻게 움직이는 거 보여, 손으로.
아,
오, 두 번 움직였어.
아. 왜 이렇게 계속 움직일 수 있는 거야?
계속 움직이네.
응.
저희야, 왜 그래?
어떻게 이렇게 계속 움직이지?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게 정상이에요?
헐. 저희 답답해. 왜 자꾸 움직여?
그치.
응, 계속 차?
응, 지금 몇 번째 계속 자는 거야.
이래 세게 차?
응. 그러니까 지금 너무 아픈 거야, 이렇게 계속 차니까.
엄마가 너무 힘들어서 반대로 누웠습니다.
아, 배가 아파요.
배가 지금 쪼이 있는 것 같은데 밑에가 엄청 딱딱해졌어요.
아,
그래서 반대로 누워봤어요, 엄마가.
아, 힘들어요.
이런데 배 더 나오면 힘들겠지요.
네.
힘내세요.
네? 그렇게 쉽게 힘내세요. 그런다고 힘이 납니까? 이거 혼나고 싶어요.
화이팅!
이거 화이팅이에요, 지금.
그럼 어떡해?
무슨 소리입니까? 뭐 그렇게 가볍게 화이팅!
어떡하지?
그런다고 뭐 더 얄밉네, 너.
어떻게 해야 되죠? 힘내요, 부인.
네? 아, 역시 사람이 힘들 때는 옆에서 힘내 이렇게 하는 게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니까.
나 애기 낳다가 한 대 맞겠는데요.
아기 낳을 때 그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거 들었죠?
네, 조용히 가만히 있을 건데요.
그, 그 애기 낳을 때 아빠들이 하는 마사지나 찾아보세요. 공부하세요. 아시겠어요?
어떤 마사지요?
애기 나, 낳을 때 아플 때 아빠가 해준 좋은 마사지가 있대요.
네. 아무것도 도움 안 된다던데요. 아빠 죽게.
아니에요. 그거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했어. 어디 뭐 허리 같은데 이렇게 막 눌러주고 그러니까 훨씬 덜 아프다면서 그러던데? 유튜브도 그 남편이 이렇게 막 스트레칭 같은 거 옆에서 해주고 막 그러던데?
쪼이 뭐예요? 쪼이야.
딸꾹질 하나? 어, 왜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데?
쪼이 첫 딸꾹질이에요?
아니요. 며칠 전부터 계속 그랬어요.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? 너무 많이 움직이죠?
딱, 딱,
복도식 아파트 특성상 공동현관과 승강기 내부에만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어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택배 도난 사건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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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
사정이 이쯤 되니 아파트 앞에서 아무에게나 말을 붙여도 모두가 피해자
딱. 딸꾹질 아니에요. 규칙적이지가 않네요.
완전 규칙적이시네. 그럼 왜 이러는 겁니까?
음.
발로 그냥 차는 겁니까?
그냥 노는 것 같은데요.
이렇게 계속 움직인다고?
제일 재밌어요.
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쪼이 기분 좋아요. 신났어요, 쪼이야. 뭐라고요?
딸꾹질이고 호흡 연습하는 거예요.
음.
폐가 발달하면서.
아, 규칙적, 규칙적이지가 않은데도 그, 어, 그래요?
그 정도면 규칙적이죠, 뭐. 딸꾹질 타임. 음,
어, 태아도 딸꾹질을 하는구만, 그럼. 숨 쉬는 연습도 하고.
음, 뱃속에서 호흡 연습을 하는
어, 지금은 하나. 쪼이야,
게 맞네.
수고 많았어요, 훈련하느라.
응.